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교육방법 및 교육공학 강의를 맡은 강영순입니다. 지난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제사 장 교수설계 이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제사 장 교수설계 이론의 내용은 일 부에서 일 교수설계의 이해에 대해 살펴보고 이 부에서 이 교수설계 이론, 삼 체제적 접근의 교수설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사 장의 첫 번째 내용 일 교수설계의 이해는 교수설계와 교수설계 이론, 거시적 교수설계와 미시적 교수설계, 교수설계의 구성요소, 교수설계 이론의 특성, 객관주의적 교수설계와 구성주의적 교수설계 다섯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수설계의 개념과 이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교수설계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교수설계란 기대되는 학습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최적의 수업 과정을 처방하는 학문 분야입니다. 우리는 오랜 연구와 경험을 통해 효과적인 교수 방법의 지침과 원리를 발견해 왔습니다. 교수 설계 이론은 이러한 명백한 지침 및 원리를 제공해 줍니다. 다시 말해 교수 설계 이론은 잘 배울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는 이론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수업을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할 요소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교수 설계의 전제 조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조건은 단순히 수업을 계획하는 기술적 차원을 넘어 학습자가 실제로 의미 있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기초가 됩니다. 이에 관하여 가네와 브릭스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교수 설계자가 주목해야 할 네 가지 전제 조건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첫째, 교수 설계는 학습자의 개인차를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모든 학습자는 서로 다른 능력, 흥미, 동기, 학습 속도, 학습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차이는 학습 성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교수 설계는 획일적이지 않고 개별 학습자의 특성을 반영하여 각자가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수업을 계획하는 과정을 포함해야 합니다. 이는 차별화된 학습 전략이나 개별화 학습 지원을 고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교수 설계는 인간이 학습하는 기본 원리를 토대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학습이 이루어지는 과정에는 여러 심리학적 요인과 인지과학적 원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교수 설계자는 이러한 학습 원리를 기반으로 수업 조건을 충분히 고려해야 하며 이를 통해 단순히 지식 전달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의미 있는 학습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교수 설계는 수업의 모든 구성 요소가 유기적으로 상호작용하도록 계획해야 합니다. 수업은 교사, 학습자, 학습 내용, 교수 방법, 교수 매체, 학습 환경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체제입니다. 따라서 설계자는 각 요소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서로 긴밀히 연결되고 효과적으로 작용하도록 조율해야 합니다. 넷째, 교수 설계는 단기에서 장기에 이르는 다양한 수준의 계획을 포함해야 합니다. 수업은 단순히 수업의 흐름을 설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기적인 시간 계획이나 단원 계획에서부터 한 학기 전체의 운영 계획, 나아가 학년 단위의 장기적인 학습 계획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즉, 교수 설계는 단기적 목표와 장기적 목표가 서로 일관성 있게 연결되도록 해야 하며 이를 통해 학습자의 성장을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교수 설계 개념과 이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거시적 교수 설계와 미시적 교수 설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 설계는 거시적 설계와 미시적 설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거시적 교수 설계는 교수 체제 개발에 해당됩니다. 거시적 교수 설계는 국가의 교육체제, 교육과정을 다루며 교과 전체가 교수 설계의 대상과 범위가 됩니다. 두 용어는 클 거, 볼시, 작을 미의 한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숲을 볼 때 거시적 관점에서는 숲 전체의 모양과 분포를 보고 미시적 관점에서는 나무 한 그루의 잎사귀 모양이나 줄기의 무늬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미시적 교수 설계는 어떤 교수 방법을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교수 설계를 말합니다. 미시적 교수 설계는 소규모 수업 관련된 교수 설계의 대상과 범위가 됩니다. 거시적 교수 설계는 인간의 교육과 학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체제적인 분석, 설계, 개발, 실행 및 평가의 과정을 통하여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미시적 교수 설계는 특정의 학습 내용과 특정의 학습자가 주어졌을 때 기대하는 학습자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최적의 교수 방법이 무엇인가를 결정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여기까지 교수 설계의 이해의 두 번째 내용, 거시적 교수 설계와 미시적 교수 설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 교수 설계의 구성 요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 설계의 구성 요소는 교수의 조건, 교수의 방법, 교수의 성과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라이겔루스와 메릴은 이상적 교수 설계를 위한 체계적인 교수 설계 행위가 이루어지기 위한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구성 요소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는 교수 설계에 포함되어야 할 구성 요소를 교수의 조건, 교수의 방법, 교수의 성과 세 가지 범주로 분류하였습니다. 교수 조건은 교수의 방법과 상호작용을 하지만 교수 설계자 혹은 교수자에 의해 통제될 수 없습니다. 교수 방법은 서로 다른 조건하에서 다른 성과를 성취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의미합니다. 교수 성과는 서로 다른 교수 조건하에서 사용된 여러 가지 교수 방법들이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었는지를 나타내는 교수활동의 최종 산출물입니다. 교수자는 교수 설계의 세 가지 구성 요소인 교수 조건, 교수 방법, 교수 성과에 포함된 하위 요소에 대해서 지식과 기능을 획득하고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이겔루스는 교수 설계의 세 가지 구성 요소의 하위 요소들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였습니다. 그럼 아래의 교수의 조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의 조건 하위 요소는 교과 내용의 특성, 교과 목표, 학습자 특성, 제약 조건으로 구성됩니다. 교과 내용의 특성을 보면 교수자는 자신이 가르치는 교과 내용에 대한 지식을 갖추어야 합니다. 지식의 유형에 따라 가르치는 방법이 다르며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교과의 목표를 보면 학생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목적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인지적 목표, 정의적 목표, 운동기능 영역의 목표에서 적절한 교수 방법을 선정합니다. 학습자 특성은 학습자의 적성, 학습 동기, 흥미와 태도, 선수 지식 등을 고려합니다. 제약 조건은 기자재, 학습 자료, 재정, 자원, 인원에 해당하는 조건들을 고려합니다. 이어서 교수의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 방법의 하위 요소는 조직 전략, 전달 전략, 관리 전략으로 구성됩니다. 조직 전략은 수업 내용을 어떤 순서로 어떻게 상호 연결하여 제시할 것인가에 관한 전략으로서 미시적 조직 전략과 거시적 조직 전략으로 구분됩니다. 미시적 전략은 단일한 개념이나 원리 등을 가르치고자 할 때 정의 제시, 사례 제시, 연습 문제 제시, 대안 제시 등과 같은 차시 개념의 수업을 조직할 경우의 전략입니다. 거시적 전략은 여러 개의 개념, 원리, 아이디어들을 선택하고 계열화하며 요약하고 종합화하는 전략을 말합니다. 전달 전략은 교과 내용을 학습자에게 제시하고 그 전달이 옳게 되었는지를 평가하며 그 상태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효과적인 피드백을 제시하는 방법에 관한 전략입니다. 강의식, 설명식 방법, 그리고 교수 매체, 학습 자료, 상호작용 과정이 포함됩니다. 관리 전략에서 교수자는 교수학습 과정을 설계하고 개발하고 실행한 이후 평가합니다. 평가하는 모든 행위를 체계적인 절차와 원리에 따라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조직 전략과 전달 전략을 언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다음으로 교수의 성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 성과의 하위 요소는 효과, 효율, 매력, 안정성으로 구성됩니다. 효과는 교수 학습 활동을 통해 의도한 교육 목표가 얼마나 잘 달성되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기대된 교육 성과는 학습 목표가 무엇인가에 관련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얼마나 잘 성취되었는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효율은 확인된 교육 목표 달성을 이루는데 어느 정도의 노력, 비용, 시간이 투자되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가능한 한 적은 비용과 시간 그리고 노력이 투자될수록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력은 학습자가 그 수업을 자신에게 얼마나 유의미한 것으로 인식하는가 하는 정도를 말합니다.
이를 위해 교수자는 교수 자료 및 매체, 교수 방법 등을 가능한 학습자가 매력적인 것으로 느낄 수 있도록 설계하고 개발해야 합니다. 안전성은 학습자가 습득한 지식이나 기능은 물리적, 정서적으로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도덕적으로 비윤리적이고 반사회적이면 안 됩니다. 정치적으로 특정 정당의 이념을 지지하거나 비난해도 안 됩니다. 지역적으로 특정 지역을 비하해도 안 됩니다. 종교적으로 특정 종교를 비난해도 안 됩니다. 신체적으로도 위험을 초래해도 안 됩니다. 여기까지 교수 설계의 구성 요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 교수 설계 이론의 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 설계 이론의 본질이 무엇이며 학습 이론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교수 설계 이론의 핵심은 주어진 교수 조건에서 원하는 교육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 효과적인 교수 방법을 선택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즉, 교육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구체적인 목적을 설정하고 그 목적에 가장 적합한 교수 방법을 여러 방법 가운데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교수 설계 이론의 특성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학습 이론과 교수 이론의 차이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수 이론은 특정한 교육 성과의 영역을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최적의 교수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성격 때문에 교수 이론은 처방적 이론이라 불립니다. 처방적 이론에 따르면 교수학습 과정에서 교사의 역할이 명확히 규정됩니다. 교사는 교과의 특성과 내용을 충분히 이해해야 하며 교과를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과 학습자의 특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 위에서 교사는 다양한 교수 조건을 반영하여 조직 전략, 전달 전략, 관리 전략을 적절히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반면 학습이론은 교수 조건과 교수 방법이 실제로 어떤 교육 성과를 만들어내는지를 관찰하고 기록하는 설명적 성격을 지닙니다. 다시 말해 학습이론은 교수 방법의 실행 결과로 나타나는 학습자의 변화를 기술적으로 설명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요약하면 교수 이론은 목적 달성을 위한 최적의 방법을 제시하는 처방적 이론이고, 학습 이론은 교수 조건과 방법이 만들어내는 성과를 기술적으로 설명하는 이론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교수 설계 이론의 특성 네 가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 설계 이론은 네 가지 공통된 특성을 가집니다. 첫째, 교수 설계 이론은 기술 지향적이 아니라 설계 지향적입니다. 즉, 단순히 교수 목표 달성이라는 결과에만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학습 과정과 교수 방법이라는 수단에 더 큰 비중을 둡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교수 설계 이론은 처방지향적 성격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교수 설계 이론은 학습을 지원하고 촉진하는 교수 방법의 사용 조건을 규명합니다. 즉, 교수학습 상황에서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지, 또 어떤 방법은 사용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학습 내용이라도 학습이 이루어지는 맥락과 조건에 따라 적용해야 할 교수 방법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교수학습 설계에서는 수업 방법을 다양하게 제시합니다. 수업 방법은 하나의 방식으로만 이루어지지 않고 여러 요소들이 결합되어 다양한 형태로 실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문제 기반 학습은 단일한 방법이 아니라 문제와 시나리오 제시, 팀 형성, 팀별 협력, 성찰 활동 등 여러 작은 방법들이 모여 구성됩니다. 넷째, 교수 설계 이론은 결정적이라기보다 개연적입니다. 즉, 특정 교수 방법이 반드시 효과가 있다 라고 규정하지 않고 대체로 그렇다 라는 가능성을 전제로 합니다. 이는 완벽한 교수 설계 이론은 존재할 수 없으며 학습 내용이나 교수 환경, 그리고 학습자의 특성에 따라 교수 방법은 달라질 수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수 설계 이론은 교육 목표 달성을 절대적으로 보장하기보다 목표 달성의 가능성과 확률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까지 교수 설계 이론의 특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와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에서 언급했듯이 산업사회에서 정보사회로의 전환은 교육체제의 패러다임에도 변화를 요구합니다. 이에 따라 새로운 교수 패러다임이 필요하게 되었고, 이는 곧 교수 설계 이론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통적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에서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으로의 전환을 이끌었습니다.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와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객관주의적 인식론에 근거하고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주관주의적 인식론에 근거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둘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 교수자 중심이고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학습자 중심이라는 점에서 다릅니다. 셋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개별학습을 강조하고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협력학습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넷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선수학습을 중요하게 여기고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사전 경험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다섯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교수 내용을 세부적이고 계열적으로 제시하며 교수 목표 또한 사전에 명시적으로 규정합니다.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교수는 세부적이고 고정된 내용을 제시하기보다는 학습자가 개인적 의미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학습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목표 역시 사전에 고정적으로 제시되지 않고 수업 활동의 종합적 결과로 드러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여섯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교수학습 과정에서의 활동은 분석 중심으로 전개하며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교수학습 과정에서는 종합과 통합 활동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일곱째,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평가 역시 목표를 기준으로 하는 준거지향 평가를 중시하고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평가 또한 결과보다는 학습의 진행 과정에 주목하는 성장적 과정 중심 평가를 중요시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다시 정리하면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객관주의적 인식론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교수자의 활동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관점에서는 학습자의 개별 학습을 강조하고 새로운 학습을 위해서는 선수학습의 중요성이 특히 강조됩니다. 따라서 교수 내용은 세부적이고 계열적으로 제시되며 교수 목표 또한 사전에 명시적으로 규정됩니다. 교수학습 과정에서의 활동은 분석 중심으로 전개되며 평가 역시 목표를 기준으로 하는 준거지향 평가를 중시합니다. 반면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 이론은 주관주의적 인식론을 기반으로 하며 교수자가 아니라 학습자의 활동에 초점을 둡니다. 이 이론은 학습자 간의 협력학습을 강조하며 학습자의 개인적 사전 경험을 중요한 출발점으로 봅니다.
따라서 교수는 세부적이고 고정된 내용을 제시하기보다는 학습자가 개인적 의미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학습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목표 역시 사전에 고정적으로 제시되지 않고 수업 활동의 종합적 결과로 드러납니다. 교수학습 과정에서는 종합과 통합 활동이 강조되며 평가 또한 결과보다는 학습의 진행 과정에 주목하는 성장적 과정 중심 평가를 중요시합니다. 열심히 설명하였으나 그래도 내용이 어려우셨나요? 만약 여러분이 직접 교수님께 질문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교수님, 두 설계는 뭐가 다른 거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어떤 대답이 돌아올까요? 지금부터는 객관주의와 구성주의를 비교하는 내용을 학생과 교수가 대화를 나누는 형식으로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교수님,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랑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가 뭐가 다른 건가요? 이름만 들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객관주의는 정답은 딱 하나 라는 입장이고 구성주의는 정답은 여러 개일 수 있다는 입장이에요.
오, 그럼 시험에서 객관주의는 오엑스 퀴즈 같고 구성주의는 논술 같은 거네요.
맞아요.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객관주의에서는 교사가 중심이 돼서 세부적인 목표와 내용을 차근차근 가르치지요. 그런데 구성주의에서는 학습자가 중심이 돼서 스스로 의미를 만들고 친구들과 협력해서 답을 찾아가는 활동이 많아요.
그러면 객관주의 수업에서는 제가 노트 필기 열심히 해야 하고 구성주의 수업에서는 팀플레이를 잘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평가 방식도 달라요. 객관주의는 목표 달성을 기준으로 정답 맞췄는가를 보지만 구성주의는 학습 과정에서 얼마나 성찰하고 참여했는지를 더 중요하게 봐요.
그럼 저는 구성주의 수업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시험은 객관주의가 더 쉬울 것 같고요.
맞아요. 학생들이 보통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지만 실제 교육 현장에서는 두 가지 관점을 적절히 섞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요. 이제는 잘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제사 장 일 다시 오 객관주의적 교수 설계와 구성주의적 교수 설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제사 장 첫 번째 내용, 교수 설계의 이해에 대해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일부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십 분 휴식한 이후에 다시 뵙겠습니다.